오늘은 즐거이 헌신하라, 즐거이 헌신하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심은 대로 거두는 원리에 대해서 살폈는데 자연의 원리죠. 자연의 원리지만 하나님 자연의 원리 안에 영적인 원리들, 또 세상의 원리들을 정하셔서 창조의 질서의 원리대로 세상을 계속 돌아가게 하시고 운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그 성품에 부합하는 불변의 원리대로 우리를 지으셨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원리들을 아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이 성경을 통해서 이 원리와 패턴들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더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연보 문제를 말하면서 이제 심은 대로 거둔다 하는 원리를 말했는데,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물질을 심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물질을 다시 거두게 하신다. 그걸 기억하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이제 연보를 통해 물질을 심을 때는 그럼 어떤 마음 자세로 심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7절 보시면 세 가지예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첫 번째는 마음에 정한 대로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면 안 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즐겨냄으로써 해야 된다. 이것이 물질을 사용해서 연보하거나 구제하거나 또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의 자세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마음에 정한 대로 해야 된다 하는 건 이건 뭐 액수의 문제도 있겠지만 이 내용은 시기에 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 주셨을 때 미루지 말고 해라. 그리고 마음 주신 그때에 곧바로 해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그때 즉시로 해야지, 여러분들 이거를 미루고 생각해보고 상황 보고 또 지금은 없으니까 나중에 생기면 뭐 이런 식으로 미루거나 계속 유보하면 기회가 사라집니다. 그럼 다른 사람이 그걸 해버려요. 그러면 내가 이제 물질의 복을 받을 기회도 날아간 거죠. 그래서 마음에 정한 대로 하라는 건 하나님이 내 마음에 감동 주셨을 때 그때 곧바로 하는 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으면 마귀가 가서 뺏어가고 틈을 타고 또 변질시키고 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루고 계산하고 재면 받을 상도 못 받는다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잘해요. 제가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제일 놀란 부분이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면 그냥 하는 거, 여러분은 굉장히 잘합니다. 그 어떤 교회 성도들보다 잘합니다. 그래서 계속 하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의 복을 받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라. 그러니까 기쁨 가지고 하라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이거 거역은 못하고 순종은 해야 되는데 하기는 싫은데 기쁨 없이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또 순종할 때도 그냥 뭐 있는 돈 대충 꺼내가지고 그냥 던져주는 사람도 있는데, 여러분 구제나 선행을 할 때도 정성이 들어가야 됩니다. 뭐 마음이 준비하지 뭐 정성이 뭐가 중요합니까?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마음이 있으면 정성스럽게 합니다. 마음이 없으니까 대충 하는 거지, 정성 없이. 그래서 헌금을 드릴 때도 여러분들이 정성스럽게 미리 준비하시듯이 구제도 구제 헌금이잖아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잖아요, 구제도. 그러니까 그것도 기도를 통해서 정성껏 준비해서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처받지 않도록 하는 아름다운 마음으로 구제를 하고 또 자발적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8장 5절에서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께 받을 만한 마음 자세로 하나님께 먼저 드려진 바가 돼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자발적인 마음으로 기쁘게 드려야 된다. 세 번째는 즐겨냄으로써 해야 한다. 이게 두 번째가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라 그러는데, 이거 이제 하지 말라는 건 소극적인 겁니다. 근데 적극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즐겁게 헌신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훨씬 더 적극적인 자세입니다. 그래서 뭐든지 즐겁게 하는 사람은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공부가 재밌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인데 공부를 재밌어가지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1등을 하기 위해서 악을 쓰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고, 누가 더 능력 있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재미있게 즐겁게 하는 사람이 더 능력 있게 하겠죠. 그래서 아무리 악을 써도 이겨먹으려고 이겨먹으려고 막 애써서 하는 사람은요, 좋아서 하는 사람 못 따라갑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헌신도 즐겁게 자발적으로 즐거움으로써 해야 된다. 그래야 능력 있는 헌신이 된다 하는 거죠. 예전에 친구의 기도하는 손이라는 작품을 그린 뒤러라는 화가가 있습니다. 그 노인의 손 말고 이제 다른 기도하는 손이라는 작품이 또 있어요. 조각도 있고 그림으로도 나와 있는데, 이 뒤러라는 이탈리아의 유명한 화가가 그린 그림인데, 그 유명해지기 전에 이 뒤러하고 그 친구 한스라는 두 친구가 둘 다 이제 화가 지망생이어서 그림을 이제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제 그림을 공부하기 위해서 로마로 가서 이제 공부를 하기로 하고 둘 다 로마로 가서 수학을 했는데, 이게 이제 학비가 너무 많이 드는 겁니다. 일하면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깊이 고민을 한 끝에 우리 1년씩 그럼 공부를 해보자. 그래가지고 1년은 한 사람은 일해서 학비를 대주고 생활비를 대고, 그 다음 1년은 또 1년 공부한 사람이 일해서 학비하고 상대방의 학비와 또 생활비를 대자, 이렇게 결정을 해서 1년씩 바꾸자 한 거죠. 그래서 서로 이제 네가 먼저 해라, 네가 먼저 해라 양보하다가 이 뒤러라는 화가가 먼저 이제 공부를 하게 됐고, 한스라는 친구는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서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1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1년이 지나서 이제 역할을 바꾸려고 딱 보니까 뒤러라는 화가는 그림이 이제 많이 늘었죠. 근데 이제 한스는 일을 하다 보니까 손마디가 이제 많이 망가지고 굵어지는 바람에 더 이상 그림을 그리기에는 힘든 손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한스가 나는 틀렸다. 네가 열심히 해라. 그래서 계속 일을 하고 친구에게 공부를 더 하라고 권면하고, 결국 이 한스의 희생과 노력으로 땀 흘림으로 이제 뒤러가 화가가 됐죠. 이제 유명해집니다, 뒤러가. 그래서 이제 나중에 유명해져서 그동안 내 친구 한스가 나를 위해서 등록금도 대주고 생활비도 줬는데 이걸 갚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학비하고 생활비를 갚기 위해서 한스 집에 갔는데, 그 방에서 기도하고 있는 자기 친구 한스를 보게 됐는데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심한 노동으로 손이 굳어져서 더 이상 그림을 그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 내 친구 뒤러는 화가로서 꼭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가 뒤러가 이 한스의 기도하는 소리를 듣고 그 모습을 보면서 손을 이렇게 봤는데 손이 이제 다 뒤틀린 거죠. 그 손가락 마디마디가 굽어져 있고 이제 핏줄이 막 나오고 수많은 이제 주름들과 또 막 손이 터 있고 또 소매는 이렇게 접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방 일을 하고 와가지고 소매는 이렇게 접혀져 있고 또 손톱들은 다 짧게 닳아져 있고 뭐 고생을 많이 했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 손에 쉴 새 없이 일했던 삶의 그 궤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 손을 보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 손을 그린 겁니다. 기도할 때. 그게 이제 그 유명한 뒤러의 친구의 기도하는 손이라는 작품이죠.
헌신이란 그런 거죠. 즐거이, 기쁘게, 기꺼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헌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스는 일만 해가지고 평생 불행한 삶을 살았겠습니까? 받는 사람보다 주는 사람이 더 행복합니다. 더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걸 또 다 갚음을 받는 것이고, 그 친구를 위해 헌신한 자체만으로도 보상이지만 나중에 뒤러라는 화가가 유명해지고 난 다음에 얼마나 한스를 챙겨줬겠습니까? 충분하게 다 보상을 해주죠. 내가 화가 되는 것보다 내 친구 화가 시켜서 내가 보상받는 게 더 낫잖아요. 화가 되려면 얼마나 힘든데. 그게 더 나은 거죠. 그 헌신하는 게 더 나은 겁니다. 그래서 8절 보시면 바울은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뭐 모든 은혜, 모든 넘침, 뭐 착한 일, 모든 일에 항상 넉넉, 뭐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많이 주셨으니까 우리 착한 일에 많이 써서 은혜가 은혜 되게 넘치게 하자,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받은 거, 가지고 있는 거, 지금 내가 건강한 거, 움직일 수 있는 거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아니면 숨조차 쉴 수 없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은혜로 받은 사람들, 은혜가 뭔지 아는 사람들은 은혜를 흘려보내서 또 다른 은혜를 넘치게 만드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 하는 것이죠. 사실 사도 바울이 뭐 은혜라고 얘기하는 건 그리스도인들만 아는 얘기죠. 사도 바울이 은혜를 받기 전에 굉장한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만나고 사회적으로는 많이 볼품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망가진 거죠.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헬라인들에게도 존경받을 만한 철학자였고, 헬라인들은 철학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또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 또 베냐민 지파, 랍비 중에 랍비, 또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세상적으로 보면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 만나가지고 보니까 그게 다 배설물 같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버린 겁니다. 근데 세상적으로는 어딜 가나 좋은 대우, 또 명성, 또 존경받을 수 있는 위치였는데 그걸 다 버린 거죠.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게 아니고 자기 노력으로 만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건 은혜가 아니다. 다 배설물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후에는 다 버렸다. 그래서 은혜를 따라서 땅의 것 다 버렸더니 결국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나는 이제 자유하게 되었다. 유명해지고 명성이 있으면 뭐합니까? 죄와 사망의 법에 잡힌 사람인데 결국 죽음에 잡혀서 죽음을 넘어가지 못할 건데, 결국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자유를 얻는 거, 이게 훨씬 더 큰 만족감을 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또 은혜를 줄 수 있고 사랑을 베풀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는 받는 것이고 사랑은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기 위해서 그리고 사랑을 입기 위해서 항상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입고 또 지성소에서 다 받고 나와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은혜를 받았는데 주지 않고 나만 그냥 맨날 좋아하고 있으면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이에요. 그냥 묻어놓는 거죠. 나만 받으면 되고, 나만 기쁘면 되고, 나만 사랑받으면 되고, 나만 충만하면 되고, 그게 자기중심성이라는 겁니다. 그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고 임재가 있는데 그 자기중심성에서 빠져나가지 못하면 결국 그게 다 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 진짜냐? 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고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사람이 진짜예요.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은혜 안 주고, 사랑을 입었다고 하면서 사랑 안 주고, 다 가짜죠. 주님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너희들도 줘라 이렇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주님이 아무런 헌신도 안 하시고 니네 줘야 돼, 내가 그렇게 정했어, 이렇게 하면 우리에게 얼마나 불평불만이 많겠습니까? 인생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지도 못하시면서 맨날 저런 얘기만 하신다 그러죠. 근데 하나님은 사람이 되어 보셨어요. 그리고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셨고 십자가를 다 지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인간이 다른 사람 위해 죽는 것 굉장한 헌신이죠. 근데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죽는 건 이거는 뭐 상상할 수 없는 헌신입니다. 자기가 창조한 피조물들이잖아요. 여러분들 보신탕 끓이는데 저 개가 너무 불쌍해 보인다. 고기가 너무 불쌍하네. 내가 들어가야 되겠는데? <laughs> 이런 분들 계세요? 개가 불쌍해가지고. 그거보다 더한 거 하신 거예요. 개는 보신탕은 우리가 창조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있는 거잖아요. 내가 만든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자기가 만든 피조물들 위해서 자기가 죽으신 거예요. 훨씬 더한 일을 하신 거죠. 더한 헌신, 너무 우리가 이루 말할 수 없는, 헤아릴 수 없는, 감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싶을 만한 헌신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헌신은 너무나 가벼운 헌신이라는 거죠. 그거에 비하면. 사람은 이 땅을 살아갈 때 그 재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재물은 악한 게 아닙니다. 그건 뉴트럴이에요. 중립가치이기 때문에 뭐 악하다 선하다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악한 건 재물을 사랑하는 게 악한 것이고 재물을 악한 데 쓰니까 그게 악한 재물이 되는 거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떡도 필요합니다. 떡으로만이라고 했기 때문에. 근데 떡만 먹으려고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돈이 너무 많으면 그때부터 문제가 돼요. 내가 담을 수 없는 만큼의 돈이 생겨버리면 문제가 됩니다. 돈이 없을 때는 오히려 없으니까 주님만 바라보죠. 근데 돈이 많으면 이제 돈으로 뭘 자꾸 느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되죠. 그래서 좋은 걸 느끼기 위해서 뭐 돈 써가면서 어디 관광도 가고 기분 좋으려고 뭐 이것저것 막 명품도 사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또 맛있는 것 때문에 초밥 먹으러 일본도 가고 그 나라의 특산품 맛있는 거 그거 먹으러 그냥 비행기 타고 가는 거죠. 그 돈으로 뭘 자꾸 느끼려고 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몸만 피곤하고 돈만 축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체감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거라도 처음에는 그게 감흥이 있는데 갈수록 시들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차 처음에 새 차 사면 기분 좋잖아요. 너무 깨끗하고 성능도 이야 이런 성능이 있네. 하루만 딱 지나보십시오. 어제 느꼈던 기분 좋음에 한 50% 정도밖에 못 느낍니다. 그리고 이틀 지나면 이제 한 30% 남고 한 열흘 지나면 감흥 없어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열흘 지나서 그 차를 한번 팔아보십시오. 얼마에 팔 수 있나. 이미 몇백만 원은 빠졌습니다. 하루만 지나도 몇백이 빠지는데요. 세상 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점점 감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점점 더 자극을 찾죠. 더 큰 거, 더 좋은 거, 더 새 거, 더 최신 거. 그냥 그거 하느라고 돈을 열심히 모으는 거예요. 새로운 기분을 느껴보려고. 그렇게 끝도 없이 내 기분 좋게 하려고 계속 가보십시오. 내 기분이 좋아지나. 결국 어디까지 가느냐? 이제 마약까지 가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도파민이 안 나오는데요, 이제. 그래서 여러분 도박 같은 거 하는 게 그게 왜 중독이 되냐면 원칙을 지키지 않고 편법을 써가지고 뭔가 내가 얻으면 그때 도파민이 터집니다. 뇌가 그걸 학습해요. 그래서 쓸데없는 짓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거 여러분 그게 좋은 것 같겠지만 절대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중독이 됩니다. 그래서 원칙을 지키지 않고 뭔가 내가 무리해서 돈이 많이 생기면 다음에도 그걸 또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원칙을 지키라는 거고. 또 자극적인 거, 맛있는 거, 뭐 진짜 세상에 몇 개 없다는 음식 돈 많이 들여서 먹어보세요, 여러분. 처음에야 신기하니까 와 이런 맛도 있네. 그 뭐야, 똠양꿍? 세계 3대 스프라는 <laughs> 똠양꿍. 먹어보세요. 그냥 된장 같죠 뭐. 처음에야 되게 복합적이네 맛이 그랬는데 뭐 나중에 그냥 그렇습니다. 한 두세 번 먹으면.
그 비싼 걸 먹었는데 그러면 뭐가 만들어지느냐? 뭐가 만들어지겠습니까? 똥이죠. <laughs> 뭘 만들어요, 사람이 그 비싼 거 먹어가지고. 만드는 건 똑같아요. 그거 하나 만드는 거예요. 나오는 게 없어요, 그거밖에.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줘 보세요. 놀라운 하늘의 가치가 만들어집니다. 그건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배설물하고 어떻게 하늘의 가치를 비교를 합니까? 그래서 자꾸 돈으로 내가 뭘 느끼려고 하시면 안 돼요. 맛있는 것도 내가 느끼려고 하고, 신기한 것도 느끼려고 하고, 짜릿한 것도 느껴보려고 하고, 새로 보는 거 느끼려고 해서 여행도 다니고, 그런 걸로 느낌을 가지려고 하시면 안 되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셔야 돼요. 그게 우리에게 생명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고 도와주면 반드시 돌아옵니다. 근데 내가 나를 위해서 쓰면 돌아오는 게 없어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면 돌아와요. 그 사람이 나에게 뭘 돌려주든지 하나님이 갚아주시든지, 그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에게 꾸이는 것은 하나님께 꾸이는 거라 그러잖아요. 가난한 사람한테 빌려주는 거 하나님이 빌리신다는 얘기예요. 잠깐만 빌려줘라. 내가 꼭 갚아줄게. 그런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면 반드시 돌아온다. 그 사람이 나에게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든지, 아니면 내가 어려워졌을 때, 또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이 불이 나게 달려옵니다. 나에게 도움받은 그 사람이 나 도와주겠다고. 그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럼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다른 사람을 생각하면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해서 그 생각이 나에게 돌아옵니다. 근데 되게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내가 나를 위해서 생각만 해요. 나만 생각해요. 나만. 나만 아프고 나만 즐겁고 나만 기쁘고 나만 은혜 받고, 그냥 그 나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게 그게 죄예요. 근데 나만 생각하면 뭐 뾰족한 수가 생깁니까? 그 좋지도 않은 머리로 생각을 뭐 1년 12달을 한들 뭐 무슨 새로운 생각이 나와요? 그 나물에 그 밥이죠. 내 생각은 다 거기서 거긴데. 근데 다른 사람을 생각하면 그 사람이 훨씬 더 나보다 창조적인 생각으로 나에게 다가와요. 그러니까 내 생각보다 훨씬 더 다른 생각이 온다는 거죠. 나와 다르니까 훨씬 더 창조적으로 생각을 해서 나에게 돌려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안에 갇힌다는 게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모든 자원을 가지고 나를 위해서 쓴다? 제일 바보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고 베풀면 반드시 돌아오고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훨씬 더 창조적인 것들이 나에게 온다는 거죠. 지구상에 있는 건물 다 내 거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으면 그 건물이 무슨 소용이에요? 다 가지고 나만 있으면, 아무도 없으면 그걸로 뭐 할 건데요? 할 일이 없어요. 그게 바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왜 불렀느냐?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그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아요. 천하 모든 민족이 우리를 통해서 복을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거죠. 그래서 부름받은 삶의 시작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고 버리는 거예요. 그 버리는 삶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세상과 나를 버리는 과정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거, 네가 붙잡고 있는 거 그거 놓으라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 죽을 것 같은 거, 그거 놔버리라는 거죠. 땅의 것 버리고 하늘의 것을 붙잡으라는 삶의 초청이죠. 그래서 생명 아닌 것에 목숨 걸지 말고 하늘의 것 아닌 것에 마음 두지 말아라 하는 것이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거죠. 왜 하늘의 것을 붙잡으라 그럽니까? 능력은 하늘에 있으니까 그러죠. 그래서 위의 것을 찾으라는 거죠. 땅의 것은 능력이라고 안 불러요. 그건 자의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자의식에 하늘의 것이 입혀져야 그게 능력이 되는 거죠. 땅은 전부 다 빼앗습니다. 근데 하늘은요, 주는 능력이에요. 땅의 능력은 빼앗아서 가지는 능력이고, 하늘의 능력은 줘서 생기는 능력이고 주는 능력이죠. 그리고 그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그 능력이 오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시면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식이 걸식함을 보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그 자식도 동냥하지 않는다, 빌어먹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자식을 사랑하시면 돈을 주시면 안 되고 여러분이 의인다운 삶을 사셔야 돼요. 의로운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게 자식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뭘 줘서 떵떵거리고 살게 해주는 게 자식을 위한 게 아닙니다. 그건 자식 망치는 거고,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면 자식도 형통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길지 않습니다. 뭐 다 아시잖아요. 이미 중간을 다 넘으셔서 3분의 1 정도 남으셨는데, 이 길지 않은 인생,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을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인생의 경작을 여러분들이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뭘 심었나 잘 돌아보셔야 돼요. 나는 정말 하나님 사랑하나 아니면 나를 사랑하나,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 대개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나는 무엇을 뿌렸나, 그리고 얼만큼 거두고 있는가 돌아보시고, 또 하나님 주신 마음대로 순종하고 있는가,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베풀고 있는가, 또 인색함이 아닌 즐거움으로 뿌리고 있는가 잘 돌아보셔서 말씀대로 의와 거룩과 정결함으로 심으셔서 30배, 60배, 100배를 넘어 열조의 1000배 수확을 거두고 누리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